안녕하세요. 여기는 부자목단입니다. 보이시나요? 제 뒤로 꽃잔치입니다. 꽃잔치. 이렇게 비가 왔기 때문에 쓰러져서 있는 <laughs> 꽃이 아, 너무 아까워. <laughs> 이제 이게 지고 나면은 내년에나 이제 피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 이제 내년을 기약을 해야 되는데, 꽃송이가 이렇게 아름답고 음, 향기가 너무너무 아, 향기 속에 아주 그냥 묻혀서 보이지도 않습니다. 음, 예쁘죠? 예, 오늘도 이제 여전히 비가 오기 때문에 <laughs> 비가 온다는 예보를 듣고 어, 제가 나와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부자목단입니다. 여러분 오셔서 부자목단의 향기에 취해 보십시오. 황홀합니다. 누가 이렇게 농사를 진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큰 그 꽃 하나를 뭐 주시, 주겠습니까? 저는 이 꽃, 어, 작약하고 목단에 미쳐갖고 산 지가 벌써 십 년이 됐는데요. 어, 이 맛에 이렇게 행복한 날을 기약하고 이렇게 꽃 속에 묻혀서 사는 날을 보고서 어, 꽃재배를 합니다. 여러분, 어, 부자목단의 겹작약 핑크색, 음, 음, 얘가 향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향기 속에서 어, 여러분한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거는요, 공일공 구오칠일 팔십사 개 부자목단으로 문의하세요. 좋아요, 구독 다 눌러주세요. 궁금하시면은 약초 동의보감 밴드 백세 인생으로 들어오세요. 가입하시고 회원가입하시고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